모두가 yes 할 때까지 궁금한 건 다 파헤치는 엠씨 썰의 부캐 리포터 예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만나러 온 분은요, 바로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 미디어 컨텐츠 창작학과 손애경 학과장님이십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원래 이름이 융합 컨텐츠 학과였어요. 그 과가. 근데 지금 미디어 컨텐츠 창작학과로 개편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변화, 변화를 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 지금 무엇보다도 그 디지털 미디어 쪽으로 굉장히 핫하게 트렌드가 바뀌고 있어서 재학생 및 외부에서도 수요에 대한 그런 요청이 많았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디지털 기반으로 확실하게 특화하고 전문적으로 그 콘텐츠 기획, 창작, 예, 유통에 대해서 어, 집중하기로 해서 미디어 콘텐츠 창작학과로 개편하게 되었습니다.
야, 미디어 컨텐츠 학과에서는 어, 정확하게 어떤 걸 좀 배우나요?
네, 크게 네 가지 트랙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일단 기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저희 학교에서는 제작만 하는 거는 사실은 현장에서 뭐 학원을 다녀도 되고 하지만 이 기획력이 거의 모든 것을 다 좌지우지한다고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콘텐츠 기획에 대한 집중적인 트랙이 있고요.
아,
예, 두 번째로는 이제 창작에 대한 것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실질적인 그런 제작 기반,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 연출, 피디 과정이라던가 이런 부분들로 진행을 하고요.
네.
아웃풋은 디지털 매체를 통해 가지고 오프라인 관련되는 산출물까지 다 아우러서 제작하는 과정을 배우게 됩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가장 핫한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 과정을 진행을 합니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제작 과정 기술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제 스토리텔링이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문화 스토리텔링 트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어떻게 만들고 가공해서 쉽고 즐겁게 전달할 수 있을까, 아, 이런 부분까지 합쳐서 아우러서 크게 네 가지 트랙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 마지막 질문인데요. 미디어 컨텐츠 창작학과에 어떤 분들이 지원을 하면 좋을까요?
네, 다 지원하십니다.
다 지원하면 좋죠. 아, 그렇죠.
<laughs> 네, 근데 본인이 전문적인 분야를 어, 예를 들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되게 잘 나가는 기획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제일기획도 있고 하는 것처럼 본인의 콘텐츠를 굉장히 특화해서 가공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되게 배우고 싶어 하세요.
네.
그래서 학력 무관, 거의 뭐 석사, 박사분들도 들어오시고요.
학력 무관. 어. 네.
예. 본인의 가지고 있는 부분을 어떻게 미디어에 탑재해서 잘 보낼 수 있을까, 확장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 때문에 거의 다가 다양한 분야에서 들어오고 계십니다.
음. 네. 네.
네, 문화, 어, 기획하시는 이벤트 하시는 분도 있고 음식 하시는 분도 있고 출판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 글을 쓰고 싶은 사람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들어오는데 궁극적으로 딱 나가는 부분은 어, 방앗간처럼 어, 고추를 넣으면 고춧가루 되고 쌀 넣으면 쌀가루 되고 이렇게 딱 그 프레임이 짜진 그런 방법론을 아주 잘 만족스럽게 어, 이렇게 습득해서 어, 졸업하시게 됩니다.
그쵸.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미디어 컨텐츠 창작학과 삼십 초 피알 시간을 좀 드릴 테니까요. 삼십 초 안에, 어, 딱 피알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K 콘텐츠가 전 세계에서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굉장히 문화 자체가 굉장히 탄탄하고 인프라도 잘 돼 있고 또 그리고 콘텐츠 품질이 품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의 내용물이 너무 좋다는 거죠. 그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미디어 콘텐츠 창작학과에 들어오시면 어, 경계, 국가의 경계를 넘어서서 여러분들의 아웃풋을 전 세계에 표출할 수 있는 그러한 품격 있는 콘텐츠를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많은 우리 학우분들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